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7장 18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이 받은 순서지 뒷면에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이 시간 신장근 담임 목사님께서 밖에서 들어가는 것과 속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 그 영상을 통해서 유명한 그 중국 간식이 위생 상태가 어떤가 하는 것을 현미경으로 이렇게 지켜보는 것을 봤습니다. 뭐 제일 처음에 10배로 이렇게 보니까 양념이 잔뜩 발라 있는 그런 간식이었었는데 뭐 그런 대로 그냥 괜찮았어요. 약간 회색빛의 그런 흔적들이 보이긴 했지만은 뭐 전혀 이렇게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배율을 점점 더 해서 100배, 그리고 300배, 그리고 400배로 이렇게 되니까 점점 점점 나타나는 것들이 있던데 그것은 스물스물스물 움직이는 대장균들이었어요. 나중에는 1000배 가까이 그렇게 올려놓으니까 정말 이건 음식들이 아니고 완전 그 대장균들만 모여있는 그런 대장균들의 놀이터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우리에게 좋은 시력이 있다고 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너무 좋은 시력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불편함을 주죠. 매번 음식을 먹을 때마다 그 음식에 있는 그런 그 균들을 갖다가 다 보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 중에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 흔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은 위생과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그 밥을 먹는 것을 보고 그것을 비판했던 이야기에서 우리가 몇 주 동안 읽었던 말씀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보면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게 되면 발을 씻는 것, 그것이 하나의 전통이고 또 율법으로 돼 있고, 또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것이 하나의 중요한 전통으로 돼 있었습니다.
이것은 위생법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말 그대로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위생을 위해서 필요한 그 법이었습니다. 이 법을 어겼다고 해서 지옥에 가거나 천국에 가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건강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였죠. 중세에 흑사병이 전 유럽을 갖다 강타했을 때 유대인들의 그 마을에는 흑사병들이 돌지를 않았었어요. 이것을 사람들이 종교적인 어떤 현상이나 능력으로 보지 않고 유대인들이 왜 저 사람들이 걸리지 않을까 해서 유럽인들은 유대인들에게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 그 사람들이 뭔가 이 흑사병이 돌게 하는데 마법의 주문을 갖다 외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 아닐까 하는 그런 오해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밝혀진 것은 유럽인들이 이렇게 흑사병에 한참 고생을 하는데도 유럽인들의 그 한복판에서 유럽인들과 섞여서 살아가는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모든 음식들을 먹기 전에 손을 씻고 그리고 또 주기적으로 포도주를 가지고 식탁이나 아니면 그 집 이곳저곳을 갖다가 소독하는 그 습관에서 바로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위생법이라고 하는 것이 구원받고 구원받지 않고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건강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거예요. 하지만 위생법은 거기까지죠. 그 이상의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소한 것에 사로잡혀서 중요한 것을 놓치고 그 사소한 것을 붙잡게 될 때 우리들의 삶이 정말로 불행해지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리고 예수님을 공격했던 사람들이 제자들이 손 안 씻는 것을 보고 그것을 가지고서 모세는 손 씻으라고 했는데 왜 당신들은 부정한 손을 가지고 이렇게 더럽게 음식을 먹습니까? 라고 얘기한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이 18절부터 23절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너무나 반어법적인 것인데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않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이 깨끗하다 하시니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무엇이든지 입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 밖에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 그것은 어떤 음식이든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하던 거하고 정반대의 생각이었죠. 부정한 음식과 그리고 정결한 음식이 따로 있어서 랍비가 인정해주는 그 정결한 음식 그리고 율법과 전통이 얘기하는 정결한 음식이 아니면 사람은 음식을 먹음으로써도 죄인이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당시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음식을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해서 정결한 음식만 먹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그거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지만은 그런 것을 가지고 남들을 정죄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악한 생각에 대해서 더 주목해 보셨어요. 그래서 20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것은 배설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21절에 보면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인데 악한 생각, 음란, 그리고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 모든 악한 것, 이렇게 표현하시면서 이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그러니까 마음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앞서서 예수님을 반대했던 사람들이 주목해봤던 건 어떤 거예요? 그것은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는 것만 깨끗하게 하면은 우리는 정결함을 얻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뭘 주목해봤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주목해봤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음식, 거기에 들어있는 그 부정한 것, 그리고 손을 닦지 않았을 때 그 손이 더러운 것, 여기에는 엄청 주목해서 보면서 대단한 것처럼 여기는 그 사람들이 자기의 마음 속에서 나오는 예수님을 시기하는 그 마음, 그러면서 또 근거 없이 예수님을 비방하고, 그리고 또 자기들의 종교적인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인해서 스스로 교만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매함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 그리고 그 마음속에 탐욕과 그리고 악독이 있고, 그리고 누군가를 속여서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하는 속임과 그리고 악한 생각이 있는 것에 관해서는 전혀 반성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어떤 것이 더 더러운 거냐 하는 거죠. 어떤 것이 더 더러운 거냐. 밖에서 들어가는 것과 속에서 나오는 것. 밖에서 들어오는 것, 음식이라고 하는 것에 집중했을 때 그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놓치고 살았어요. 여러분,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평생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는 마치 추락한 전투기에서 나온 블랙박스가 여태까지의 그 비행 궤적과 그리고 비행사가 여태까지 나눴던 모든 그 무선 내용, 그리고 어떤 상황이었는지 계기판의 그 상황들, 기름은 얼마 있었고 모든 것들을 갖다가 이 블랙박스가 정말 그 다 드러내면서 그 사고 당시의 모든 상황들을 재현해낼 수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먹었고 그리고 어떤 음식을 먹으면서 깨끗하게 했고 그렇지 않고 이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고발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모든 일들과 품었던 모든 생각들을 다 드러낸다는 거예요. 이거는 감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때는 마치 마음이 우리와는 전혀 별개의 그런 존재인 것처럼 그냥 동떨어져 가지고 우리를 고소하는 검사처럼 우리의 죄목 하나하나를 다 드러내고 얘가 이렇게 살았었습니다. 이런 것을 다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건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겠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오늘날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두 가지 그 삶의 태도, 그것은 이 바리새인들이 보였던 겉의 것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속의 그 본질은 잊어버린 채 자기의 악독함과 탐욕과 시기와 질투, 악한 생각들을 전혀 보지 못하고 반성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도 있고요. 또 그와는 반대로 우리가 정말로 오늘 이 말씀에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또 그러셨던 것처럼 겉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그 음식, 그거보다 더 중요한 마음을 잘 챙겨서 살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라고 하는 예레미야서의 말씀이 있어요. 세상에 가장 더러운 것, 제가 앞서서도 현미경을 통해서 본 중국 그 간식원에서 얘기했지만은 현미경으로 보면은요, 사실은 아무리 예쁜 사람 그 얼굴에도 모낭충들이 왔다 갔다 하고 정말 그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깨끗하고 예쁜 디즈니랜드의 어떤 그 동화에 나오는 그림과 같지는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더러운 것이 뭐냐면 인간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인간의 마음은 어느 때 다시 깨끗해질 수 있냐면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남으로써 깨끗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태어나는 거예요. 새 마음을 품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을 사도 바울은 예수님 믿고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라고 봤습니다. 날이 갈수록 우리들의 몸은 낡아지는 겁니다. 사실은 인간의 몸도 계속해서 운동하고 계속해서 그냥 건강관리하면은 튼튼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올림픽 선수였다 할지라도 날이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은 약해지는 것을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날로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날로 새로워져서 깨끗해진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목표로 삼고 살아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목표를 삼고 산다 할지라도 100% 퓨어하고 아주 클린한 그 상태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죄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그 마음은 깨끗해질 수가 있는가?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써, 그리고 그분의 의를 우리의 의로 덧입음으로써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평생을 이 깨끗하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것을 참회하고 그 마음과 씨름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고 그렇게 새롭게 하신 심령을 더욱더 날마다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무엇이 정말 더러운 것일까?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의 기준을 가지고 남들을 비난하고 또 비방하며 그 행동을 평가하고 그 말을 판단할 때 우리가 자주 잊고 살아가는 것, 판단하고 정죄하는 우리들의 그 속마음이 어떠한가를 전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의 눈이 열리게 인도하여 주셔서 영과 그리고 마음의 눈이 활짝 열린 상태에서 나 자신을 바라보게 인도하시고, 그리하여 남을 정죄하지만 자신은 회개하지 않고 그래서 구원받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이 먼저 뉘우쳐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순결한 마음을 가지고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조건을 가지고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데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아무도 정죄하지 말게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다만 오로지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비워내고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은총을 통해서 새 마음 갖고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